성도 여러분, 교회는요, 세상보다 강합니다. 왜 강할까요? 주님이 붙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. 하나님의 말씀에 서 있기 때문에 그렇죠. 물론 우리 교회도 주님이 붙드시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 눈에 보이는 성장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믿음의 견고함이죠. 어느 날 갑자기 막 몰려와 사람이 많이 모이고, 여러분, 준비되지 않은 교회가, 그릇이 준비되지 않았는데 사람이 많이 몰려오기만 하면, 아, 그 교회 성장했어, 규모가 되게 커졌어, 교회도 아주 크게 져야 될 것 같아, 이렇게 될 것 같습니까? 아니에요. 준비되지 않은 교회 사람들이 몰려와도 소용없어요. 오히려 더 왁자지껄해집니다. 교회 밖의 세상의 모습이 교회 안의 모습과 진배 없어요. 비슷한 모습이 되어버리는 거죠. 중요한 건요, 주님이 붙드시는 교회가 되느냐, 그 교회가 믿음의 견고함이 있느냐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사람의 말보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세상의 변화보다 말씀 위에 굳게 서야 될 줄 믿습니다. 우리 각 사람 한 분 한 분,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그렇게 준비되어져 있어야 돼요. 그렇게 믿음의 견고함으로 준비되어져 있어야 하나님이 보시기에, 오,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VIP가 어느 동네, 어느 도시에, 어느 지역에 있는데 사랑하는 우리 교회에 보내면 신앙생활 잘할 것 같아. 그럼 그때 보내시는 거예요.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작아 보여도 포기하지 않는 교회, 서머나 교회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교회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.